오늘 퇴근하고 차박 가야지.
Financial conditions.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유가와 식료품 값은 낮아지고 관세로 부유해지고 있다며 금리 인하 필요성을 촉구했습니다. 또 관세 파장을 지적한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에게 내가 원하는
이거 CD 샀는데 드디어
우크라이나 측은 오전 회담 후 SNS를 통해 공정하고 지속가능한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 중동 지역의 긴장 완화를 위한 외교적 대응 방안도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CD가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주말인 내일은 오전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비 와?
비는 일요일 새벽까지 이어지겠고 양은 5에서 20mm가 예상됩니다. 중부지방의 현재 기온은 서울
피해를 입은 건물 철거 작업이 본격화됐습니다. 불에 탄 살림살이가 곳곳에 널브러져 있어 철거 작업은 더디기만 합니다.
일반 철거 현장보다는 2배 정도의.
텐트를 한번 켜보도록. 아니, 텐트가 아니라 뭐더라? 타프지, 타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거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비 오네.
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전국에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아, 타프를 쳤는데 폴대가 망가져갖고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2도, 강릉과 청주가 26, 제주
엉성하게. 아, 폴대가 망가진 건
대회가 개최됩니다. 8명의 후보들이 집권 청사진 등 핵심 공약을 자유롭게 소개할 예정입니다. 후보들의 정책 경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기업인과 소통하는 대통령을 내세우며.
파워뱅크가 별로 얼마 안 남아서 지금 태양열판 햇볕이 좀 나서 충전하고 있습니다. 햇볕이 계속 딱. 아, 여기 중간 폴대가 망가져갖고 각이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양쪽에 이렇게 해갖고 대충. 아, 더워서 미니 선풍기 틀었어요. 더워. 금방 여름 오겠어. 2층이라 시원하네, 바람 불어서. 낮잠 좀 자야 되겠어요. 어저께 밤에 너무 늦게까지.